세상이 처음 만들어진 때에 하나님이 사용하신 도구는 언어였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라는 언어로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있으라 하시니 그 말씀하신 것이 거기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어로 세상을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존재들은 막무가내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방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질서를 갖추고 정돈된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어로 존재하게 된 세상의 모든 요소들은 그렇기에 보기가 좋습니다. 하나님의 언어는 세상을 존재케 하고 더불어 좋음의 상태로 만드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언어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이르면은 창조 세계에서의 언어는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또 노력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하나님의 언어로 말미암아 존재케 된 세상의 모든 것들에 하나씩 하나씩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것이 있지요. 인간은 언어를 배운 적이 없으면서도 익힌 적이 없으면서도 이름을 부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인간은 처음부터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이겠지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을 때 이미 그 만드신 몸 안에 언어를 함께 넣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의 코에 하나님의 숨결, 루아흐라 부르는 그 숨결 혹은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시는 그때 생명이 되는 그 순간부터 인간은 언어를 갖고 말을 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이렇게 생명이 된 인간은 자기에게 부여된 권능, 언어의 권능을 아름답게 사용합니다. 아담은 자기 앞으로 나오는 이 생명들, 살아있는 것들에, 존재하는 것들에 이름을 붙여주죠. 존재하는 것들의 이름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그 존재하는 것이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됩니다. 가령 이런 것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비둘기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비둘기는 아직 비둘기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새로 존재하는 거죠. 근데 아담이 그 새에 비둘기에 비둘기라는 이름을 붙여주자 비둘기가 되었습니다.
약간 말장난 같죠? 하지만 존재하는 것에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그 비둘기는 비둘기로서 의미를 갖게 되는 존재가 됩니다. 모든 존재는 이름이 부여되어야 의미를 갖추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시가 하나 있죠. 김춘수 시인의 꽃입니다. 아마 암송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 구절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많이 들어본 시구이죠. 이름이라는 의미가 생성되기 전에는 그저 내 눈앞에 있는 하나의 몸짓에 불과했지만 이름을 부르자 꽃이 되어 나에게로 왔다. 그와 나 사이에 의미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언어는 세상을 존재하게 하고 또 세상 존재하는 것들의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언어라는 권능의 도구로 세상을 좋음이 충만한 공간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 언어를 통한 존재의 의미 부여라는 사건의 이 절정의 사건이 여러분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담이 하와를 만났을 때이죠. 아담에게 가장 의미 있는 존재인 하와를 만나자 그 안에 담겨있던 언어가 터져 나옵니다. 창조된 인간이 최초로 완성된 문장을 여기서 내뱉죠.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이것이 아담이 완성된 언어로 처음으로 입 밖으로 내어뱉은 말입니다. 그러니 인간의 첫 번째 언어는 경탄의 언어이고 또 기쁨과 환희의 언어이고 사랑으로 가득한 언어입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존재케 하신 여자 하와를 향하여 언어를 내뿜고 그 의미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연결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과 창조세계 안에서 존재와 의미로 충만했던 언어는 점차 그 빛을 잃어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 이야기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교활한 존재로 등장하는 뱀은 속임의 언어를 사용했고 인간은 거짓과 의심 그리고 회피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인 가인은 분노와 적대의 언어로 살인을 저지르고 그리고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는 무정한 언어를 내어 뱉고 맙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 창세기에 기록된 인간의 타락은 어떤 면에서 보면 언어의 타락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망가진 언어의 절정의 사건이 오늘 우리가 구약 말씀으로 함께 읽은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홍수가 지나가고 나서 사람들이 다시 늘어났습니다. 번잡하고 정돈되지 않았겠지요. 사람들은 모여서 어떤 결정을 내립니다. 그 결정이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사람들이 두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첫째, 도시를 세우자. 둘째, 그 도시 가운데 하늘이 닿게까지 높은 탑을 쌓아 올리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도시의 건설과 그리고 탑의 건축은 수단입니다. 이들의 진정한 목적은 그것이 아니죠. 진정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의 이름을 날리고 그리고 온 땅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게 하자. 이것이 이 사람들의 목적입니다. 바꾸어 말해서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고 또 온 땅을 강력한 통제 아래에 두어서 일치단결하게 만들자라는 것이 이 사람들의 결정이었습니다. 황당해 보이는 이 일이 가능한 이유가 있지요. 무엇입니까? 이 시기에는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언어가 하나이기에 이 언어를 세상 가장 높은 곳에 둔다면 온 세상은 완전한 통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단일한 하나의 언어가 높은 곳에 군림하면서 모든 사람을 통제하고 강고한 체계를 만들어서 흩어지지 않도록 만드는 것. 역사는 이런 세상을 가리켜서 제국이라고 합니다. 하늘 가장 높은 곳에 올라 모든 것을 통제하고 다스리겠다라는 제국적이고 패권적인 욕망이 이 바벨탑 이야기 안에 서려 있습니다. 하나의 언어로 구성된 세계에서 다른 언어는 양해될 수 없습니다. 명령만이 절대적으로 존재하겠지요. 다른 생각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단 하나의 언어, 하나의 생각, 하나의 사상만이 가장 높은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혹 이견을 갖는다면, 바꾸어 말해서 다른 언어를 내어 뱉는다면 그는 바벨탑의 도시 바깥으로 추방되고 말 것입니다. 제국은 언제나 다른 언어를 받아들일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역사 속의 무수한 제국들이 모두 바벨탑의 길을 걸어갔지요. 아시리아가 그러했고 바빌로니아가 그러했습니다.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의 제국들이 피워낸 찬란한 문화가 있고 유의미한 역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통치의 효율과 성장을 위하여서 약소국을 짓밟고 소수자의 목소리를 억압하며, 그리고 바로 이러한 지금이 평화의 때라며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프로파간다를 전파했습니다. 그러나 팍스 로마나가 참된 평화일 리는 만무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는 오늘 우리 세계는 어떠합니까? 현대 국가 중에 자국을 제국이라 칭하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제국의 논리가 통치하는 세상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도 이와 다르지 않죠. 작은 이들의 목소리를 우리는 얼마나 많이 무시해왔고, 더 크고 중대한 문제가 있으니 이 사소한 것들은 나중에 처리하자라는 말들을 우리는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런저런 뉴스들을, 쏟아지는 뉴스들을 보면서 이 환경에 관한 문제나 환경운동가들의 목소리가 참 요즘처럼 많이 안 나오는 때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찾기 힘들고 검색해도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정치와 선거의 계절이 지나가는 동안 우리는 무수한 뉴스들을 받아보았지만 우리가 사는 지구의 재앙적 위기를 심도 있게 다룬 기사를 최근에는 찾기가 무척 어려워졌습니다. 앞으로 많아지기를 정말로 기대합니다. 지구는 여전히 신음하고 있으나 누구도 이 목소리, 이 언어에 귀 기울이지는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우리 또래의 스물네 살의 용균 씨가 죽은 뒤에 정확하게 칠 년이 지난 날 같은 화력발전소에서 또 다른 노동자가 같은 이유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임을 당한 겁니다. 용균 씨가 일터에서 죽고 나서 그의 어머니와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목소리를 내며 안전한 일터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소리를 쳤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도 듣지 않은 것입니다. 작은 언어들은 하늘 높은 곳의 언어에 의해서 묵살되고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 바벨탑의 논리가 버젓이 작동되고 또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잘만 작동되는 세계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나의 언어로 통제되며 다른 언어를 용납하지 않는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창조 세계와 거리가 멉니다. 서로 다른 언어들이 공존할 수 없다면 다채로운 존재들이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언어는 하늘 높은 곳에 통제의 수단이 될 뿐 다양하고 아름다운 의미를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복종만이 있겠지요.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언어라는 권능을 자기 이름을 날리고 온 세상을 자기 발 앞에 엎드려서 통제하고 군림하기 원했습니다. 하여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를 뒤섞은 다음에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이제 각자 자신의 언어를 갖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지요. 바벨탑 사건 직후, 그러니까 이 창세기 십일 장 다음이 바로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되고 비로소 이스라엘의 그 긴 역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이제 세상의 모든 나라는 또 모든 민족은 각각 자기의 언어를 갖고 살아갑니다. 세상은 자기의 언어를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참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살면은 좋으련만, 바벨탑 이후에 구약이 증명하는 이스라엘은 언제나 자기만의 바벨탑을 세우고 또 흩어지기를 반복하는 역사를 보여왔습니다. 인류는 창조 때에 부여받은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그 말하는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끊어진 다리를 이으시고 또 주님은 하늘이 보여준 언어의 신비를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 주셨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생명과 사랑의 언어를 가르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언어를 말하게 하셨습니다. 복음서가 증거하는 주님의 모든 언어는 연결하고 살리는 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하늘로 오르시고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이윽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강하게 임했습니다. 성령은 마치 세찬 바람 같기도 하고 불길 같기도 하였다라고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머리 위에 불꽃들이 하나씩 자리하더니 이내 놀라운 사건이 이어집니다. 사도행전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본문 이 장 사 절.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성령이 시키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알아들을 수 없는 신령한 언어와는 좀 다른 맥락입니다. 이어지는 팔 절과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성령이 임재하여 방언을 말하는 제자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무척 놀랍니다. 이들은 분명히 유대의 갈릴리 사람들인데 저 멀리 다른 지방의 방언들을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자유자재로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내어뱉은 말은 바대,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갑바도기아, 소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이집트, 그리스의 크레타, 아라비아의 말들입니다. 모두 당대에 실존하는 언어들이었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이 갈릴리의 사람들이 외국어를 공부하는 지식층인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세계 각지의 언어를 말하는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여 어떤 사람들은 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을 해석하기 위하여서 이들이 지금 술에 취해 있다라고까지 하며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베드로가 사태를 수습하기 위하여서 일어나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나의 동료들이 세계 곳곳의 말과 언어를 내어뱉는 이유는 술에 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성령을 받은 이들은 세계 각처의 말을 쏟아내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 예언하고 환상을 보며 꿈을 꾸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하여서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지역들, 곧 소아시아와 이집트 그리고 그리스 전역의 방언들은 제자들이 모두 복음을 들고 가서 전해야 할 그 땅의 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은 나의 언어의 세계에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언어의 세계에 있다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자기의 언어, 하나의 언어, 곧 예루살렘의 언어만을 고집한다면 이들은 결코 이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 세계의 언어에 집착하는 이가 다른 세계의 안에서 의미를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세계의 언어가 유일하다고 믿는 이들과 대화하고 나면 피곤해집니다. 그렇죠? 그런 언어를 가진 이는 언제나 통제하려 들고 판단하려 들기 때문입니다. 내 언어가 가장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다른 이들의 언어는 그 언어 아래에 있어야 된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이런 이들과 대화하고 나면 무척 피곤해지고 다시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의 언어와 세계는 바벨탑의 언어와 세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성령의 사람들이 내어뱉는 언어는 바벨탑의 언어와 그 작동 방식이 완전히 반대여야 합니다. 바벨탑의 언어는 하늘 높은 곳에 닿으려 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어는 이 땅 구석구석으로 흩어집니다. 바벨탑의 언어는 하나의 언어만이 유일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어는 온 세상의 언어와의 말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바벨탑의 언어는 군림하고 통제하고 억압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어는 해방하고 놓아주고 풀어 다니게 합니다. 바벨탑의 언어는 다른 언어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어로 말하는 이들은 온 땅 구석구석으로 들어가 그들의 언어로 말을 걸고 그들의 언어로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복음서 말씀 떠올려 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를 맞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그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 곧 보혜사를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혜사는 진리의 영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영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라고 또 맞아들이지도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세상은 보혜사의 뜻을 헤아릴 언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언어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성령의 언어를 알고 있기에 성령의 뜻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진리의 영을 품은 이들은 하늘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 땅에 흩어집니다. 그 뜻을 세상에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파의 청년 여러분, 신앙인의 언어는 바벨탑의 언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의 언어가 아니라 다양한 언어가 필요합니다. 쓰러지고 지친 자들의 언어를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누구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약자들의 언어에 우리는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높은 곳이 아니라 아래로 가야 합니다. 하여 우리는 오순절 그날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임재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언어를 다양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세계가 유일하다고 믿는 고집을 꺾어달라고, 내가 아는 나의 언어만이 유일하다고 믿는 아집을 무너뜨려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성령의 사람이라는 증거가 결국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의 폭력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심해지고 있습니다. 조롱과 비하, 손가락질, 이죽거림, 이런 것들이 일상이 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인터넷을 켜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비방과 비하가 가득합니까? 바벨탑의 논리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소수자의 목소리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성령 강림의 역사가 필요할 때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바랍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의 품이 넉넉해져서 다양한 생각을 가진 이들과 넉넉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세하여서 들리지 않는 신음도 정확히 짚어내는 그런 민감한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우리가 사는 지구가 보내는 이 고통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지구의 언어 또한 갖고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성령을 받아 여러 언어로 말하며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될 날을 기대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거둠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무참한 말의 폭력이 도처에 가득합니다. 바벨탑 이야기가 더는 신화가 아니라 마치 오늘날의 실존인 듯 합니다. 하나의 언어로 세계를 통제하고픈 욕망의 시대입니다. 성령님, 강림해 주십시오.
우리 안에 주님의 불꽃을 주셔서 낯선 세계의 언어를 말하게 해 주십시오. 이 언어를 갖고 높은 곳이 아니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 제 목소리 내지 못하는 자, 냉가슴으로 살아가는 이, 아픔 속에 신음소리밖에 내지 못하는 이에게 말을 걸고 그들의 말을 듣겠습니다. 주님, 우리로 성령에 충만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